대웅전 주련, 사오백조 수류앙, 이삼천척 관현로, 자라장리 살진주, 누각중중, 화잔계, 오보익생 만허공, 중생수기, 득이익. 4, 500그루에 늘어진 수양버들 마을, 2, 3천척의 누각 관현소리 그윽하고 보랏빛 비단 장막에 진주를 뿌리나니 누각은 겹겹이라 연화장 세계로구나. 법비 내려 중생 이익함이 허공 가득하고 일체 중생 그를 따라 이익을 얻는구나. 사오백조 수류항, 4, 500그루에 늘어진 수양버들 마을, 2, 3천척 관현로, 2, 3천척의 누각 관현소리 그윽하고 자라장리 살진주, 보랏빛 비단 장막에 진주를 뿌리나니 누각 중중 화잔계, 누각은 겹겹이라 연화장 세계로구나. 오보익생 만허공, 법비 내려 중생 이익함이 허공 가득하고 중생수기 득이익 일체 중생 그를 따라 이익을 얻는구나. 1연 선문 염송집 권 14, 원문 4, 500조 화류왕 박군한자. 2연 선문 염송집 권 14, 원문 2, 3천처 관현로 박군한자. 3연 선문 염송집 권 19, 금강경 오가해설의 염송 설화전록. 4연 염송 설화전록. 5연과 6연 의상조사 법성게 39중 21, 22번 구이다.